오늘은 호두강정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로는 호두, 조청, 물엿, 설탕, 그리고 물입니다. 먼저 호두를 전처리할 건데요. 한번 데쳐서 사용할 거예요. 물이 끓으면 호두를 넣어주세요. 불순물도 제거가 되고 호두의 텁텁한 맛이 사라지거든요. 5분에서 10분 정도 끓이시면 되는데요. 불순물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물 색깔이 굉장히 탁해졌어요. 어느 정도 끓으면 채반에 받쳐서 물을 빼고 찬물 샤워를 시켜주세요. 호두가 훨씬 깨끗해졌습니다. 데쳐낸 호두는 한번 구워줄 건데요.
이렇게 부어줘.
저는 브로일러에 호두를 잘 펼쳐서 구웠어요. 브로일러는 불이 위쪽에만 있으니까 중간에 한번 뒤집어줘야 합니다.
봐봐.
잘 구워졌네요. 살짝 탄 것도 있어요. 이제 시럽을 만들 거예요. 물에 조청하고 물엿, 설탕을 한 번에 다 넣어주시고요. 젓지 말고 끓여주세요. 바글바글 끓으면 살짝 흔들어서 섞어주셔도 됩니다. 완전히 바글바글 끓을 때 구워놓았던 호두를 넣어주세요. 호두 하나하나에 시럽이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잘 저어주세요. 물이 거의 없어지면 다 졸여진 거예요. 다 됐네요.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시럽이 충분히 묻은 호두는 다시 한번 구워주세요.
손 장갑
살짝 탔네요.
응.
구워서 꺼낸 후에는 그대로 두시면 서로 다 들러붙으니까 채반에 호두를 하나씩 떨어뜨려서 말려주셔야 돼요. 그러면 손에 붙지 않으면서도 달콤하고 바삭한 호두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